창조주 하나님은 무엇을 하시는가? 창조주 하나님은 무엇을 하시는가? 창조주 하나님은 사람을 위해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고 사람들을 천국으로 이끌어 가시며 천국 백성을 선별하신다. 창조주 하나님은 무엇을 하시는가? 창조주 하나님은 사람을 위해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고 사람들을 천국으로 이끌어 가시며 천국 백성을 선별하신다. 첫째, 우주 만물의 창조주. 창조주 하나님은 우주 만물의 창조주다. 우주 만물은 물리학적 법칙과 에너지와 인력 등 모든 과학적 작용들이 일어나는 곳이다. 한시도 멈춰있지 않고 끊임없이 작용하고 반작용하는 곳이다. 그러므로 창조주 하나님은 과학의 하나님이다. 하나님 없이는 어떤 과학도 성립되지 못한다. 인간들이 자신들의 활동 무대라고 생각하는 우주와 해저와 원소와 미분자 또는 갖가지 생물학 등은 모두 창조주 하나님께서 펼쳐놓으신 창조주 하나님의 앞마당일 뿐이다. 둘째, 사람을 위한 우주 만물. 창조주 하나님은 그 우주 속에 인간을 창조하셨어요. 우주의 한 부속품으로 인간을 창조하신 것이 아니라 인간을 위해 우주를 만드신 것이지요. 우주의 존재 목적은 사람을 위한 것이고 사람의 존재 목적은 창조주 하나님의 나라인 천국을 위한 것이어요. 창조주 하나님은 우주라는 물질계를 텃밭으로 삼아 영의 나라인 천국의 열매를 얻으려고 우주와 사람을 창조하신 것이지요. 창조의 목적은 오직 천국의 백성을 얻는 것뿐이에요. 이것을 위해 우주는 한시적으로 존재하는 것이지요.
셋째, 창조주의 천국 백성 선별 원리. 우주라는 물질계를 텃밭으로 운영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은 육신을 입고 생명을 시작한 인간이 영의 생명으로 거듭나는 길을 준비하셨다. 누구든지 영으로 거듭나면 합격이다. 그런데 영으로 거듭난다는 것이 주문을 외우거나 성경 구절을 암기하는 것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 회개하고 죄사함을 받는 것도 아니다. 특히 죄사함과 거듭남을 동일시하는 사람들이 많다. 죄사함을 받는 것은 몸과 마음에 묻은 허물과 더러움을 씻어내는 순결함을 회복하는 것이다. 죄사함을 받아 사람이 어린아이처럼 순결해지는 것이 거듭나는 것이 아니다. 어린아이도 육신이다. 영의 생명이 아니다. 천국은 영의 나라이기 때문에 영의 아이로 거듭나야 갈 수 있는 곳이다. 죄의 뉘우침과 도덕성의 회복이 영적인 거듭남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다. 영으로 거듭난다는 것은 영이신 창조주 하나님의 창조 목적을 창조주 하나님의 입장에서 이해하는 것에서 출발한다. 창조 목적과 창조 원리를 깨닫고 창조주 하나님의 세계관을 받아들이는 것이 거듭나는 것이다. 창조주 하나님의 세계관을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나의 내면에 자리 잡은 인본주의 세계관을 내버려야 한다. 내 삶의 바탕을 이루고 있는 인본주의를 내버리는 일은 결코 쉽지 않다. 죽음과 같다. 감당하기 어려운 고통이며 속박이다. 하지만 창조주 하나님의 세계관으로 내 속사람이 바뀌면 자유로워진다. 땅을 기어다니던 애벌레가 나비가 되어 하늘을 나는 것 같은 변화가 일어난다. 무덤에서 나와 부활하신 주님은 이 땅의 사람과 구별되는 천국의 형체였던 것이다. 생전의 예수와 동일한 분이면서 전혀 다른 분이 부활하신 그리스도다. 창조주 하나님의 세계관을 받아들여서 영으로 거듭나는 것은 이처럼 새롭고 찬란한 천국의 삶을 사는 것이다. 할렐루야.